안구 측정에 기반한 과학적 읽기 능력 진단 리더스 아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 전 세계적으로 읽기 능력에 대한 관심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많은 독서량에도 불구하고 읽기를 어려워하고 읽기 능력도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읽기는 어떤 점이 문제일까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독해는 읽을 독과 풀해라는 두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죠. 올바른 읽기가 되지 않으면 정확한 이해는 불가능합니다. 운동도 폼이 나쁘면 좋은 성적을 내기 어려운 것처럼 말이죠. 읽기에 능숙한 사람은 눈의 움직임부터 다릅니다. 빠르고 일정하며 적절한 간격으로 움직이지요. 이런 글을 읽는 눈 움직임을 과학적으로 측정하여 읽기 능력을 정확히 진단해주는 것이 바로 리더스 아이입니다. 리더스 아이는 시선 추적 시스템을 이용해 눈의 움직임을 과학적으로 측정하여 어떤 방식으로 글을 읽고 있는지 상세하게 파악할 수 있지요. 눈의 움직임을 분석하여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읽기에 중요한 세 가지 요소인 유창성, 탐색 효율성, 집중력을 진단해주고 읽기 패턴으로부터 고쳐야 할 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짚어줄 수 있지요. 이러한 진단 결과는 나의 읽기 수준을 직관적이고 상세하게 알려주는 인공지능 기반의 리포트로도 제공됩니다. 문제점을 파악하면 개선할 수도 있겠지요. 컴퓨터나 타블릿을 이용하여 맞춤형 읽기 훈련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뿐 아니라 영어나 일본어, 중국어 읽기 능력도 진단할 수 있고 또한 눈의 움직임을 통해 난독증, ADHD, 자폐증을 조기 발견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학습 부진이나 집중력 부족으로 착각하기 쉬운 질환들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가능하지요. 이 모든 테스트가 20분 이내에 완료되고 이후 정기적인 진단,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통해 읽기 능력이 발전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읽기의 시작. 리더스 아이와 함께합니다.